사진 찍는 곳. 여기 사진 찍는 곳.
엄마 여기 뱀 있어.
진짜?
진짜 재밌어?
오, 진짜 뱀인데.
불독수야.
어, 뭐야?
돌 수 있나 봐.
응.
저기도 있어.
아, 그래?
응, 이거 보네.
응.
아빠 이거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보여? 한번 돌려볼까? 돌리는 건 안 있나?
안 보여?
저거 뭐야?
야, 하윤이 아직 기억하고 있는 거야? 우와, 하윤이가 설명해주니까 진짜 이해가 잘 된다.
봤던 게 이거야.
송이버섯.
나무 이끼, 타조 이끼, 깃털 이끼, 나무 이끼.
주사리 나물.
뭐야 그게? 읽을 수 있어?
뱀.
매, 발, 톱.
얘를
이게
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넘겨지던데.
왜 안 돼, 이제? 응. 다행이야, 그거.
이게 마지막이냐? 십 페이지, 십 페이지가 끝이지.
응, 끝났대.
어.
응.
풀풀,
풀풀.
유차, 일본 잎갈나무.
유채. 일본 잎갈나무.
주목, 주목하세요. 오, 우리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어, 주목이야, 이름이?
우리 이런 거 많이 봤잖아. 이런 거 많이 봤. 아니 이게 뭔지 너무 복잡해.
와.
엄, 엄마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었는데, 산호골, 산호.
딱.
엄마 제주도에서 사온 거.
몰라. You are the people, every command.
이건 낙지.
우와. 랍스타가 아닌데? 집게야.
꽃게도 엄청 종류가 많네.
새우. 아, 새우가
어, 이것도 진짠가?
진짜겠지, 이건.
너무 진짜 같은데.
진짜겠지. 복제를 해놓은 거지.
꽃게가
저런 거미 못 봤어.
우리들 어릴 때 시골에서 거미줄 치면
그러니까 배가 똥똥한 거미.
나 이런 거미만 봤는데.
다 저런 거미였는데 지금 이런 거야.
우리는 이런 거미만 봤지.
어, 어.
맞아.
저런, 저런 거 왜 우리나라 거 아닌 거 같아.
무당거미. 저기 옛날부터 우리 토종거미, 산왕거미.
응, 토종거미 저랬어.
토종거미가 이거고 외국거미가 이건가?
근데 잠자리 진짜 크다, 저 큰 거는.
우와, 내 한 뼘만 이거.
올해 고추 잠자리가 별로 없더라.
우리 미야코.
신기하네.
이거 위에 보는 순간.
엄청 크네.
어, 지네다, 지네.
어, 근데 이것 봐, 예쁘다.
네.
음, 아, 물가에 있는 잠자리.
그래, 물가에서 막 이렇게 꼬리 막 이렇게 적시면서 있는 거야.
건우랑 하윤이는 사슴벌레가 좋아, 장수풍뎅이가 좋아?
장수풍뎅이.
하윤이는?
멋있다.
장수풍뎅이가 제일 그거야.
너 한창 좋아했을 때 있었지, 그치? 장수풍뎅이.
저런 장난감 샀었지.
어, 맞아, 맞아.
응, 이거는 각시, 각시가 나방이다, 나방.
와, 꿀벌도.
야, 말벌이야, 말벌이야.
말벌. 야, 말벌 진짜 크다.
진짜 커.
말벌은 다 죽이잖아.
장수말벌.
장수망벌.
제가 꿀벌들 다 잡아먹잖아.
진짜 크다.
꿀벌이 어딨지? 아, 꿀벌, 이게 다 꿀벌이구나.
아, 밑에 개미도 있어. 일본 왕개미.
개미야? 근데 사람들 맛있었나?
우리가 먹는 장어.
장어, 나 장어 안 먹, 장어 안 먹는데 나.
장어. 장어구이.
장어 너가 안 먹었다고? 우리 저번에 캠핑 가서 먹었잖아.
아니, 여기 봐봐.
안 먹었어.
연어. 건우 연어해.
너 안 먹었어?
연어. 연어.
연어, 나 연어 싫어하는데.
연어야?
아, 연어 초밥은 잘 안 먹지.
연어, 어, 산천어다, 산천어. 산천 케이티엑스. 산천 케이티엑스 진짜
이 청설모는 바람도 잡아먹는 거네. 청설모가.
엄마 누구 말이야?
어, 청설모가 바람도 잡아먹는데.
사람 멸종돼가지고 이런 건가?
음.
음, 그래?
하윤아, 삽 저거는 고양이처럼 생겼지?
근데 뼈만 있지 왜?
그러게.
아, 저거 이제 뼈 화석 저기.
근데 다른 두더지가 이렇게 작아 원래?
진짜 생겼네. 아까 개인가 보다.
두더지?
두더지가 이렇게 작구나.
어디?
두더지 집이 응?
아, 그래? 두더지 새끼 아니야? 원래 작았나, 이렇게? 거의 쥐, 쥐,
이렇게 작아. 막 책에서 이런 거 봤을 때 완전 커.
주먹이네.
똥인가?
연어 같은데?
아,
두더지 땅굴.
땅굴. 아,
고양이 아니야?
안 먹어.
한국산 개구리래 이름이. 이름이 한국산 개구리야.
그러네.
도, 제주도롱뇽.
거의
제주도롱뇽.
도롱뇽 작다.
어, 이거 구렁이 뼈?
뭐?
그럴 거야?
구렁이?
오, 저렇게 뼈가 저렇게 있네?
아, 뼈가 저렇게 생겼구나.
세상에.
뼈가 있었구나.
음.
그래, 없는 거, 뼈가 있었네, 진짜?
뛰어서 그렇게.
어, 그러게.
어, 여기 껍질도 있다. 껌은. 여기 뼈 밑에.
어.
남생이다. 남생이다. 남생은 하나.
많지. 아는 새들이 뭐 뭐야?
파랑새, 파랑새, 참새, 물총새,
파랑새, 물총새, 저기 있구나.
어, 메추라기,
메추라기, 얘가 나면 메추라기 알인가?
어, 꿩, 청둥오리, 흰뺨 검둥오리, 원양.
청둥오리. 음. 독수리.
독수리도 크다.
와, 와, 압도적이야.
독, 진짜 독수리는 더 크다. 얘가 제일 큰데.
어, 와,
얘 발도 엄청 커. 진짜 같다.
오.
아,
무섭지?
진짜 크잖아.
원숭이.
멧돼지.
멧돼지 내가 내가.
어.
아니, 얘, 이 오리가 뭔지 알아? 앉았어, 멧돼지. 얘는. 어, 가.
됐다.
어, 잘했어. 등이 약간 느리직직한.
오.
사냥.
소, 소,
소.
뭐야?
고래. 어, 해부하지 않고도 뼈의 구조를 볼 수 있는 거래.
엄마, 이거보다 이게 더.
곤충학자, 어류학자, 식물학자, 무척지 동물학자.
말해봐.
오, 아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이야. 어? 이거 있었네.
얘네.
어, 어.
그래서 보다 건설되기 잘했다니.
어.
뭐야? 이쪽으로 가는 거네. 뚜루루루.
다 안 해.
응, 응, 응. 응, 아빠 진짜 날아가는 거 같아. 엄마, 이리 와봐. 이거 봐봐.
화산비행.
아, 매는 직선 비행이네.
황새.
황새는?
일 급. 멸종위기 일 급이래.
음,
빠른 속도로 비행하는 새. 상승기를 이용해 비행하는 새.
아,
정지 비행하는 새.
아, 가만히 벌새처럼. 제가 새과야, 펭귄도. 그래도 바닷속을 나는 새야.
오래 떠 있는 새.
오래 뛰는 새는 뭐야? 아, 또 수천 킬로미터를 날 수 있대. 와, 알바트로스.
아, 나는 이거.
날개 위치 봐봐. 날개 잘 봐. 이렇게 밀면서.
음, 우와, 세상에.
어디에 붙일 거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빠 해줄게.
음,
오빠, 오빠, 옆에다 붙일 거야? 어쩌, 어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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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오빠 거 떨어졌다.
오빠 거랑 같이 붙여.
어, 다시.
이렇게 체리처럼 만들어요.
어짜, 어짜, 붙여줘. 옆에. 응. 응.
어,
꽉 붙여, 꽉 붙여.
됐다.
어, 이게 내 거.
으쌰.
이거 봐봐, 놀이터 있어.
아,
진짜? 오.
알 같아.
<laughs>
느낌이 진짜 알이야.
그러네.
이, 이 도토리 안에 이 애벌레가
음.
아, 그래?
뭐야? 응? 하고 다음에
<laughs> 그렇게 색칠하는 거야?
됐다.
파란 동물은 안 보여. 아닌가?
어?
보이네?
무서워!
잠깐만, 노란색만
근데 보라색으로 이렇게 보면 진짜 있는 것 같아.
어, 잘 보이지도 않아. 아, 노란색만 안 보이고 저거만 보이는구나.
나도 해볼래, 노란색. 어, 맞네. 뭐야? 뭐야? 어?
난 안 되는데?
그림 나오네? 뭐야? 어, 뭐야? 아우! 가만히만 있으면 돼.
가운데만 나오나 보다, 야. 색칠하는 거야?
다리미 안 돼. 아, 나 이제 해볼래. 나 이제.
근데 여긴 왜 안 되지?
뭐야?
멧돼지들이 먹던 내 있고
음. 먹던 애 있고.
해발, 해발 칠십 미터
음.
멸종위기라서
지금 나
어, 그러네.
그래, 여기
아,
쪽제비, 두더지, <laughs> 개미집 그러네.
개미도 머리.
여기 있잖아, 개미집 이렇게. 완전히 진짜 잘 만들지 않았냐, 개미집?
땅속에 사는 것도 많구나.
개미다. 저기.
아니, 여기 새가,
엄마 개미.
새도 땅속에 들어서는
아니, 여기 새가 고향에 있어?
새가 저기에서 신기하네.
알키예요.
그러니까.
저기서 따뜻하게.
어? 개구리 우네?
이것 때문에.
아, 그러니까? 늑지야, 더럽다.
우와! 뭐야? 어? 내가 눌렀더니 뭔가 나왔네. 내가
차키? 차키밖에 없네.
응.
어, 진짜야?
아빠 안아줄까?
그러니까 금개구리 있지 않냐?
수집 생물공원 선택하래.
하윤이 못할 것 같은데? 키보드를 쳐야 되죠.
아빠가 찾으면 되지.
나도 볼래.
오.
오빠 거.
하윤이 뭐 할 거야? 아, 이렇게 다.
가죽, 가죽도 있고.
와.
이렇게 모아놓는구나.
이렇게 해봐, 건우야.
응, 여기 호랑이잖아.
오늘.
아빠 여기 마인크래프트야. 이거 아니야?
어머, 뭐야? 끝났나 봐.
아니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
아, 아니.
건우야, 하윤이부터 하게 하자, 이번에는. 어.
아니 아직 아니야.
근데 왜?
응, 찍어봐 그러면.
이게.
바꿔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찍는 거야. 찍, 직선으로.
응.
어, 됐다.
아빠 삑 잘하는 거 알지?
뭐야? 응, 오빠 초록색. 응? 이거 아니야? 이거. 이게 왜 이래, 나비?
아, 그거 올리면 설명이 나오나 보다. 이틀파리.
꽃님.